물부터 끓여야 돼. 그래야 달팽이를 기절시키지.
하루 왜 담갔어?
똥 싸라고 이물질 제거하고.
음, 아직도 살았어?
그럼.
왜 다시 펼쳐놔?
얘네들 겨나오기를 기다리는 거야 이제. 기어 나왔을 때 뜨거운 물 부어가지고 기절시켜서 여기 딱지 까만 거 이런 거 제거할 거니까.
응, 응, 알겠어.
음. 물 끓을 때까지 기다립시다.
네.
얘네 겨 나와야 되니까. 예? 야, 들어갔잖아. 쏙. <laughs> 건드리면 쏙쏙 다 들어가. 지금 다 나오고 있는 거야. 여기 다 나왔네. 근데 좀 기다리면 어느 정도 나와 있는 상태에서 뜨거운 물에서 딱지 제거하고 파내기가 쉬우니까. 쏙 들어가 있으면 요지로 잘 안 들어가니까. 알겠어요?
네.
됐죠?
네.
네. 기절시키는 거야. 어, 이렇게. 비비면 시끄러울 텐데.
음.
앞이 안 보여. 안경 빼주세요. 아휴, 어, 껍데기 떨어지는 거.
음.
다 떨어졌나? 됐어요.
그 다음에?
찬물로 헹궈서 건져야지. 장갑 벗어야지. 아유, 장갑 끼기 답답해.
그게 다 딱지야?
응, 달팽이 딱.
음. 이제 버려?
응. 이게 덜 나온 거는 안 떨어지는 거야. 많이 나와 있는 게 떨어지는 거야.
그 다음에?
달팽이 불 거예요. 한번 삶아야 되니까. 오래 안 삶아도 돼. 달팽이만 익으면 되니까.
얼마나 삶아? 얘들이 나 죽었어요 이럴 때까지?
<laughs> 지금도 죽은 거 아니야? 애들을 뜨거운 물을 부었는데.
너무 오래 삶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? 언제까지? 신호가 있을 거 아니야?
끓은 다음에,
물거품이 확 오를 때까지?
음. 그리고 한 뭐 물이 끓어오르기 시작해서 한 일 분, 이 분만 삶으면 돼.
이대로 얘네는 끓는 물에 저 세상으로 가는 거예요?
응, 끓는 거지.
파라네?
속이 파랗지, 달팽이.
이렇게 새파랄 줄 몰랐네.
파래.
초록색 거품이네.
응. 달팽이에서 나온 초록물.
거품은 왜 걷어내? 그냥 찬물에 확 씻으면 안 되는 거야?
국물을 써야 되잖아.
이거 국물을 쓴다고?
음, 이거 국물에다 국 끓일 거야.
아, 몰랐어요. 원래?
식혀주기만 한대. 원래 안 헹궈도 되는데. 하늘림 뜨거우니까 찬물에.
다 됐어?
네, 다 됐어.
그만큼 잘라버려?
음, 샜어.
됐다는 게 무슨 말이야? 안 돼, 시들하네. 상태가 좋지 않네.
음, 좋은 게 없더라고. 이제 껍데기 까는 거야. 이렇게 껍데기 까서.
어.
쉽지 않아요. 껍데기 까는 거예요. 한 번씩 까줘야지 부드럽지. 쉽지 않네.
우리 할머니한테 다 배운 거예요. 지금 나이 드신 분들도 다 이렇게 할걸?
음.
<laughs> 안 돼?
엄마 나 다 먹는 거 잘라내는 것 같아.
한 번 딱 해야 되는데. 한, 한 번 하고 딱 꺾어서 한 번 하고.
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어. 꺾는다고?
에이, 그, 그렇게 꺾지 말고 처음에는 그렇게는 안 까져. 이거 못 먹는 걸 까고 있네. 이렇게 해서 <laughs> 이거 시들은 걸 까고 있잖아. 그래서 끝에 이렇게 한번 쫙 해주고 그 다음에 끝에 한번 꺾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럼 다 까지잖아. 처음엔 여기를 하고 이렇게 까지지.
응.
그 다음에 요 뒤에는 이렇게 한번 꺾어서요.
그게 엄마가 하면 쉬운데?
<laughs> 이거 하면 안 돼? 봐요. 이렇게 해서 한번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요 끝을 조금만 꺾어. 이렇게.
엄마 이렇게 한 번을 까.
음, 음.
응?
하고, 음. 그 다음에 끝을 좀 꺾어.
그 다음에 요만큼?
음, 음.
이렇게?
내려 밑으로 쭉. 에이, 자, 됐어요.
어, 된 것 같아.
응, 응, 그렇게 잡아 당겨.
이렇게.
근데 여기 위를 자꾸 내려야 돼. 에이구, 에이구, 왜 그걸 그렇게 못하지? 다 꺾어지기만 하네.
비켜, 재도전할 거야. 왜 이렇게 못하니? 처음 해보니까 못하지. 응.
어, 그런가 봐.
나도 뭐 내가 이렇게
너 처음 해보잖아.
어.
그래서 그래.
엄마 됐어?
응, 그래, 그렇게 됐네.
끝?
응.
씻는다는 얘기야?
음, 주물러서. 껍질 봤어? 이 시들은 거. 부추 손질할게요.
부추는 손질할 거 별로 없잖아.
별로 여기 잘라야지. 부추 많으니까 한 움큼만 반만 딱 해. 나중에 딴 데다 써먹어야지. 이렇게 보면 상한 게 있으니까 골라야지. 대체적으로 깨끗하네. 이것도 깨끗하네. 됐어요. 물을 조금만 숙여서 이 상태에서 넣어야지. 얘가 파래지도록. 빨래 하듯이. 다 된 것 같아. 너무 많이 하면 또 다 부서지니까. 파란물 나왔지요?
이렇게 왜 하는 거예요?
이게 부드러워지라고 한다고 그랬어, 할머니가. 나도 왜 하는지는 잘 몰라. 파란물도 빼고 뭐 어쩌고 그러셨는데 그래야 이게 부드럽나 봐, 아욱이. 지금은 연해서 이렇게 안 해도 될 것 같은데. 옛날에는 하우스가 없었잖아. 다 밭에서 그냥 키워가지고 뻣뻣해서 그랬나? 지금은 연해서 뭐 굳이.
다 됐어요. 속이 깨끗해서 뭐. 다 됐어요. 길게 그냥 뚝뚝 잘라 놓으면 돼. 반만 더 자르고.
칼질 안 해도 되네.
응.
냄새.
된장 풀어야지. 불 켜고.
오!
둘.
된장 담는 법도 알려달라 했어, 엄마.
<laughs> 누가 또 그런 어려운 걸.
뉴욕에 사시는 분인데
뉴욕에 뭐 메주 같은 게 있어?
그건 모르겠지만
여기 너무.
엄마 되게 많이 넣네, 된장?
세 스푼, 크게 세 스푼. 근데 된장 맛 많이 들어가야 맛있지 않니?
만드는 방법, 된장 고추장 만드는 방법.
그걸 알려달래?
음, 엄마랑 연배 비슷하셔.
거기서 어떻게 담아 먹는데?
그 어머님이랑 같이 살고 계신데
응. 보리쌀도 있어야 되고.
아흔, 아흔 다섯이라 그러셨나?
건강하시네?
음,
음, 다복한 가정이신가 보다.
건강하신데 치매를 앓고 계시대.
응. 아,
그래서 요즘 잘 못 드시나 봐.
어떡하냐?
된장 고추장 만드는 거 엄마한테 물어봐서 알려드린다고 했는데 내가 촬영할 수 있을까? 엄마 된장 언제 담글 건데?
된장 올해는 안 하잖아. 이제 내년에, 내년에 해야지.
올해는 안 해? 우리는 고추장은 안 담가 먹잖아.
음, 고추장은 자꾸 빨리빨리 안 먹어서 검해져가지고. 된장 담는 법을 하루에 안 되는데.
설마 하루에 가능할
그냥 메주를 사서,
메주를 사야 돼?
그럼 뭘 사? 메주를 사서,
메주를 만드는 것부터는 못하겠지?
어휴, 야, 일 년 걸려, 일 년. <laughs> 됐어요.
메주를 사면 엄마 걘 버리는 거야?
응, 메주를 사서 씻어서 쪼개서 말려서 방앗간에 가서 갈아서 못해 그거 촬영. 보리쌀도 해서 보리밥 해서 질금 또 못한다니까. 하루 이틀에 되는 게 아니야. 이건 버리는 거야.
나중에 엄마 만들 때 하나하나 알려줘. 내가 적을게.
어떻게 그걸. 물 좀 더 붓까?
어, 난 국물 좋아하니까.
달팽. 응, 달팽이가 많으니까 그냥 가득. 여기다가 청양고추.
언 거야?
응, 냉동.
냉동 청양고추야?
그럼. 오, 오씨, 씨 날라갔어. 이게 들어가야 칼칼하고 맛있어. 으이. 그리고 파. 파가 좀 더 들어가야 단맛이 나지.
한 가위로. 어우, 아직도 안 녹았어.
파? 좀만 넣어?
응, 부추가 들어가서 파는 좀만 넣어도 돼. 됐어요. 끓이기만 하면 돼요, 이제.
된장만 넣어? 간은 다른 걸로 안 해?
간은 이제 끓은 다음에 다시다 좀 넣어야지.
응.
내가 좋아하는 다시다. <laughs> 일단 이렇게
다 끓인 다음에 다시다 넣어?
간은 음, 다시다만은 끝이야.
다시다만 넣으면 끝이야? 얼마나 끓여?
한참.
한참이 얼만데?
그거 대충 어떻게 해? 얘가 얼마나 끓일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모르죠. 끓기 시작하면서부터 불을 좀 약불로 줄여놓고 한 이십 분 이상 끓여야지 맛있어.
아,
아욱이 흐물흐물하게.
알겠어. 음. 그럼 넉넉 잡고 한 삼, 사십 분은 끓여야 되겠네? 이 상태에서?
음, 최소한 삼십 분은 끓여야지.
응, 알겠어. <laughs> 됐네.
오우, 많다. 어, 진하겠는데 달팽이 많아서.
응. 다시다 언제 넣어?
이제 넣어도 되는데 지금 넣을까?
얼만큼 넣으면 되겠어?
한 스푼? 반만 더. 오, 달팽이 봐. 장난 아닌데? 아, 색깔 참 파랗지?
응.
어떻게 이렇게 파랗까? 뭐 먹고, 이끼 먹고 자라서 그러나? 아, 쌉싸름하네. 달팽이가.
이대로 이십 분? 삼십 분?
아니야, 이제 십 분만 끓여도 될 것 같아.
그래?
끓기 시작하면 약한 불로 줄여서.
약한 불, 이제 끓어오르니까 야, 약한 불로 십 분?
음, 음. 하나, 둘, 됐어.